발가락 교정 및 골절 보호를 위한 풀세트 리뷰입니다. 발가락 깁스와 부목, 분리밴드까지 구성된 제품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발가락 교정용 부목 양발 세트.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26% 할인가로 건강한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22,120원에 발가락 건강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발가락 부상, 이제 걱정 마세요. 편안한 착용감의 발가락 지지대가 부상 부위를 섬세하게 보호해줍니다. 검지, 중지 발가락 골절에도 안심. 1640원의 착한 가격으로 건강한 발걸음을 되찾아보세요. 3위입니다. 앙멧 손가락 발가락 고정 보호대 블루 2개로 발가락을 편안하게 보호하세요. 1,200원에 튼튼하게 발가락을 지지해주어 건강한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발가락 부상, 이제 걱정 마세요. 엄지발가락 골절이나 부상 시 편안하게 보호해줄 발가락 깁스 보호대가 있어요. 튼튼하게 발을 지지하여 빠른 회복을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13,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발가락과 손가락을 편안하게 분리밴드 2세트가 7,600원에 당신을 기다려요. 부드러운 착용감으로 시원하고 상쾌함을 느껴보세요.